애초 100조 원 규모로 추진됐던 국민성장펀드가 150조 원 이상으로 확대됩니다. 금융위원회에서는 10일 서울 마포 프론트원에서 관계부처와 산업계, 금융원이 직접 참여한 국민성장펀드 국민보고대회를 열고 펀드 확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성장펀드는 인공지능과 반도체, 바이오, 백신, 로봇, 수소 2차전지, 디스플레이, 미래차, 방산 등 10대 첨단 전략 산업에 투입이 됩니다. 산업에 대한 경쟁력 강화뿐만이 아니라 벤처와 기술 기업 성장, 지역 일자리 창출까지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펀드는 민간 합동으로 조성됩니다. 산업은행이 운영하는 첨단 전략 산업기금 75조 원과 민간과 금융권 자금 75조 원 합쳐서 총 150조 원 이상 규모입니다. 이 과정에서 정부 재정 1조 원이 마중물 역할을 맡게 됩니다. 투자 방식은 다양합니다. 대규모 신설 법인 지분 투자와 기업기술 인수 합병 지원, AI 데이터 센터, 첨단 산업에 대한 인프라 구축, 초저리 대출 지원 등이 포함됩니다. 일부는 국민 참여형 펀드로 조정이 되면서 성과를 국민과 공유하는 구조로 마련됩니다. 금융당국은 은행과 증권, 보험, 연기금 등 금융권이 참여할 수 있는 규제를 완화하고 기업 대출과 벤처 투자를 활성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번 펀드가 금융 대전환의 대표 과제가 될 것이라며 생산적인 금융을 통해 기업과 국민, 지역이 성과를 함께 나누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